여러분, 오늘 아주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뭐 길지도 않고요. 몇 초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한의원에서 다이어트 식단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저희 한의원에 얼마 전에 도입한 키오스크가 있어요. 이게 뭐 다이어트 식단뿐만 아니라 뭐 당질 제한식, 지중해 식단, 그 다음에 암 환자 식이, 이런 식으로 도시락, 밀키트라고 하죠. 도시락 부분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뭐 전자레인지나 뭐 이렇게 살짝 익히는 거 내지는 그 자체로 먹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어, 공급할 수 있게끔, 요거는 뭐 양한방 뭐 여러 군데서 이제 협업을 해서 만들어낸 것 같아요. 그래서 풀무원이라든가 현대 그리팅이라고 하나요? 음식 전문적으로 하는 곳들에서 배달을 해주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저희가 치료를 하다가 이런 분들은 어, 당질 제한식을 좀 하는 게 좋겠어요 했을 때 처음부터 당질 제한식 하면은 막연하잖아요. 그럴 때 있어가지고 한 번쯤 어, 보시고 그거 갖다가 아, 이러이러한 음식이 있구나 해서 한 번쯤 시켜 먹어보시고 이렇게 되면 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거는 어차피 뭐 그 회사에서 돈을 벌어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도움이 되는 건 아니지만 환자분들한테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키오스크를 도입한 기념으로 한번 찍어봅니다. 여러분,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